이거는 지금 저 사과질용 2탄.
2탄.
2탄?
네, 만져보시면 소재가 다를 거예요. 앞에 보신 거랑.
아, 그러네.
아, 응.
잠깐만, 이거는 소재가, 아,
같은 면인데, 같은 면에 스판이 들어갔어요. 근데 면 95%에 스판 5%인데
얘가 더 짱짱한 것 같다?
느낌이 좀 다를 거예요.
느낌이 틀린데?
응. 그러니까 쉽게 쉽게 생각하면 약간 이렇게 약간 늘려보면 약간 골지 느낌처럼 그런 스타일이에요.
그러니까 딱 그냥 보면 우리가 흔히 보는 면, 완전 면이거든요.
응.
근데 차이가 뭐냐면 그건 것 같아요. 저는 레깅스를 좀 되게 즐겨 입는 편이거든요. 근데 모든 레깅스가 똑같이 면이라고 해서 소재, 입었을 때 느낌 정말 달라요. 근데 이거는 입어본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얘는 정말 우리가 톡톡한 면을 원할 때,
쟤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고, 얘는,
그러니까 차갑고 감기는 느낌이고, 이 아이는 같은 면이지만 톡톡하면서 정말 그 트레이닝 웨어 같은 느낌을 주는 그런 소재의 면. 그러니까 워싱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일반 면.
기본.
예, 그 면이에요. 그러니까 근데 보면 이 면을 선호하시는 분이 있고 이 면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같은 면인데.
그쵸.
그래서 이거는 제 생각에는 예,
이거는 약간 톡톡하니까 이게 조금 이렇게 좀 몸에 이런 거 붓기에 붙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. 그치?
그쵸. 그래서 이런 게 제 생각에는 이제 이게 같은 면이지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분명히 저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서.
느낌이 다르네. 그리고 저건 조금 얇은 느낌이 나. 얘는 좀 톡톡하니까.
응, 얘가 약간 조금 두께감이 조금 더 느껴지면서
그쵸. 저게 라인감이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이고 요거는 조금 더 잡아주는 느낌이고.
몸을 좀 이렇게 체형을 잡아주는 느낌.
그쵸. 그런 느낌. 그래서 소재를 두 가지인데 이것도 이제 보시면은 색상은 그레이랑 차콜이랑 블랙 세 가지. 사이즈도 똑같아요.
사이즈도 똑같지?
톨이랑 엑스라지. <coughs> 같은 제작사고요, 이것도. 보시면 밑단도 보시면 되게 스키니하게 잘 나왔죠.
네.
그러네.
그러니까 밑단 뜨거나 밑단이 약간 벌어진 느낌이 없게끔 보세요.
딱 잡아준다, 몸을.
딱 슬림하게 잘 잡혀서 나왔어요.
얘도 바느질 한번 봅시다. 바느질 너무 꼼꼼해. 여기 이 집은 바느질이 다 꼼꼼하다. 안에도 깔끔하고.
자, 이중으로 이렇게 바운스를 해놔서 되게 깔끔하죠.
자, 그러면 이거는 가격이, 이건 아까 걔보다는 좀 톡톡해서 가격이,
근데 소재 때문에 이게 조금 더 소재가 좀 더 들어갔다고, 면이 좀 더 많이 들어갔다고 봐야 되나? 근데
그쵸.
그렇지.
면 함유율은 똑같거든요. 근데 워싱의 방식이 다른 거고, 다른 거니까 얘는 통면을 쓴 거라서 아까 거보다 기본 단가가 조금 높더라고요.
조금
예.
그러면 한 1,000원 정도?
1,000원 정도 차이 나면 되지
높게 해서,
1,000원 정도 차이 나면 되는 것 같아요.
않을까요?
근데 아까 그건 8,000원이면 얘는 9,000원. 뭐 이렇게.
9,000원.
그 정도.
그치.
9,000원 선.
그러면 9,900원에 10% 할인해서 9,000원.
9,000원. 예.
1,000원으로.
좋아요.
네.
가격대 부담 전혀 없죠.
아, 이런 거는 깔별로 구입해도,
9,000원 정도면 괜찮죠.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있어요. 가격 대비해서 만약에 레깅스나 이런 거 샀는데 진짜 그냥 되게 정말 얇은 천 만들어 놓은 그런 그냥 그런 느낌인 게 있고 근데 이런 상품 같은 경우는 9,000원 주고 구매했는데 이 정도 두께감이랑 잡아주는 정도랑 있으면 구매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
좋죠. 솔직히 저 사이트에서 레깅스, 제가 레깅스 좋아한다고 했잖아요.
음,
레깅스 살 때 이거 기본 레깅스 때 솔직히 10,000원 이하로 사본 적 한 번도 없어요. 항상 13,000원, 15,000원, 좀 비싸 15,000원,
맞아요. 네, 맞아요.
그치, 그치.
아니, 그,
좀 싼, 정말 최저가 사면 12,000원 그랬거든요.
아니, 그 왜냐면 안 그러면 뭐 소셜 이런 데서 사야 되는데 그럼 어차피 중국산이기 때문에 오래 못 입고
근데 저는 소셜에서는, 그러니까 레깅스는 솔직히 안 좋은 거 사면 안 좋은 게 무릎 금방 나오고, 밑단 터지고,
물 금방 나오고, 응.
그치, 그치.
밑단 터져요. 밑단
그리고
어, 여기, 여기 터지고.
터지고. 예.
한번 착용하고 나면 늘어났다가 복원이 안 돼.
복원이 안 돼.
그게 제일 문제점이라서.
그래서 레깅스를 많이 입어본 마음으로 봤을 때는 정말 입어본 것 중에 원단이 정말 좋아요.
음.
제일 좋은 것 같아요.
그래, 그럼 이거는 9,000원에 합시다.
9,000원이면 정말 싼 거죠.
네.